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 구술시험 실전 모의고사 4회입니다. 출처는 시대고시기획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고 질문에 답하세요. 1, 2, 3, 4 사진은 무엇인가요? 사진에 대해 말해보세요. 1 사진은 떡국입니다. 2 사진은 오곡밥과 부럼입니다. 3 사진은 송편입니다. 4 사진은 팥죽입니다. 1의 사진은 떡국입니다. 2의 사진은 오곡밥과 부럼입니다. 3의 사진은 송편입니다. 4의 사진은 팥죽입니다. 1번 사진은 떡국입니다. 2번 사진은 오곡밥과 부럼입니다. 3번 사진은 송편입니다. 4번 사진은 팥죽입니다. 1번, 2번, 3번, 4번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고 질문에 답하세요. 1번 사진과 2번 사진의 음식은 언제 먹는지, 그 음식을 먹는 의미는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1번 사진의 떡국은 설날에 먹습니다. 이는 한 해의 때를 벗고 깨끗해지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설날에 떡국을 먹어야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2번 사진의 오곡밥과 부럼은 정월 대보름에 먹습니다. 부럼을 먹으면 1년 동안 부스럼이 생기지 않고 치아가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3번 사진은 송편인데 추석에 먹습니다. 송편은 햅쌀로 만드는데 한 해 농사가 잘 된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습니다. 4번 사진은 팥죽인데 동지에 먹습니다. 붉은색 팥은 집에 나쁜 일이 생기지 않게 막아준다는 의미로 팥죽을 먹고 대문에 뿌렸습니다. 공공씨의 고향에서 명절에 먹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무슨 의미가 있나요? 고향의 명절 음식에 대해 말해보세요. 저희 중국 고향에서는 설날에 만두를 많이 먹습니다. 만두는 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만두를 먹으면 1년 내내 복을 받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날에는 가족이 모두 복받기를 바라며 만두를 만들어 먹습니다.
공공씨 고향의 명절과 한국의 명절은 어떻게 다른가요? 한국의 명절과 비교하여 말해보세요. 우리 고향 베트남 설날도 음력 1월 1일입니다. 그렇지만 베트남은 12월이 29일까지만 있어서 설날이 한국보다 하루 빠릅니다. 설날이 되면 베트남에서는 반증이라는 음식을 먹습니다. 반증은 한국의 만두와 비슷하지만 찹쌀과 녹두로 만들어서 한국의 만두와는 맛이 조금 다릅니다. 또한 베트남에서는 설날에 아이들에게 용돈을 주지만 한국처럼 세배는 하지 않습니다. 한국 직장에서 직장 생활을 한 적이 있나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한 적이 있나요? 어땠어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잘하고 싶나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잘하기 위한 나만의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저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할 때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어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일찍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오늘 해야 할 일을 미리 정리도 하고 모르는 한국어가 있으면 메모해 두었다가 동료들에게 물어보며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직장 생활에 점점 익숙해져서 지금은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직장 생활을 한 경험이 없다면 앞으로 어떤 직장에서 일하고 싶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해야 직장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한국에 온 뒤로 아이를 키우느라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향에서는 미용사로 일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미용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이가 좀 더 크면 미용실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미용실에서 일하려면 한국어 실력이 필요한데 국적을 취득한 후 자격증을 따서 미용실에 취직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학교에 다니거나 아이를 학교에 보낸 적이 있나요? 한국에서 초등학교는 몇 살에 입학하나요? 어떤 학교에서 몇 년씩 공부하나요? 한국의 교육과정에 대해 말해보세요.
한국에서는 보통 8살에 초등학교에 입학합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8살에 초등학교에 입학합니다. 한국은 3월에 새 학년이 시작되고 6년 동안 초등학교를 다닙니다. 그 후에 중학교에 입학해서 3년 동안 교육을 받는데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6년과 중학교 3년은 의무교육입니다. 고등학교는 3년 과정으로 인문계, 기술계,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생 중 70% 이상이 대학교에 진학합니다. 공공씨 고향의 교육과정은 한국과 어떻게 다른가요? 한국의 교육과정과 비교해서 말해보세요. 제 고향의 교육과정은 한국의 교육과정과 좀 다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것은 한국과 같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다른 점은 초등학교는 5년 과정이고 중학교는 4년 과정입니다. 고등학교는 한국과 같이 3년 과정입니다. 한국처럼 우리나라의 고등학교도 인문계와 기술학교로 나눕니다. 졸업한 후 대학교에 진학하거나 기술학교로 가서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사회통합 4단계 학생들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사진은 강원도 속초 바다입니다. 속초에 놀러가세요.